그 얘기를 다 잊어버리고 지금 어, 어 하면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입버릇처럼 드리는 말씀 중에 크게 두 가지만 한번 꼽아본다면, 무슨 일이든지 하고자 하는 자에게는 몇 가지 축복? 세 가지 축복을 주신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축복 중에 첫 번째는 무슨 일이든지 하고자 하기만 하면 첫째는 지혜를 주시고, 두 번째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물질도 주시고, 세 번째는 그것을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에서 하는 일이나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하세요. 못한다고 하지 마세요. 안 한다고 하지 마세요. 못한다고 하고 안 한다고 하고 마침표를 찍어 놓으면 세 가지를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못하더라도 한번 해봅시다 하고 하고자 하면 세 가지가 뒤따라와요. 여러분, 이 축복을 꼭 받으시고 거기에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가 있는데 그건 바로 제가 정말 어디를 가든지 그 말씀 꼭 드립니다. 삼도의 신앙. 알고도의 신앙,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 없을지라도의 신앙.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창문을 열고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나에게 손해가 올 줄 알아요. 여기 다니엘서를 놓고 보면 기도하면 죽어요. 사자굴 속에 들어가요. 그걸 알면서도, 알아요. 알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멈출 수가 없어서 기도하게 된 이 아름다운 신앙. 아멘. 이 신앙 오늘 우리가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신앙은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건져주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고쳐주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축복 더 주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요. 이런 아름다운 신앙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가 받은 은혜가 어떠한 은혜이기에 더 이상 안 주셔도 좋다는 것이지요. 멋지지. 없을지라도 이 신앙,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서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따라서 합시다. 기뻐하리로다. 한 번 더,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그가 받은 은혜가 어떤 것이었기에, 지금까지 받은 은혜가 어떤 것이었기에 없어도 좋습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아멘 합시다. 행복해서 더 이상 받지 않아도, 아유 그 사람은 많이 받았으니까 그러겠지. 아니, 없다니까요. 사자굴 속에 지금 들어간다니까요. 풀무불 속에 들어간다니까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으로 만족할 수 있는 이런 믿음, 우리의 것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봉독할까요? 칠 절에서 구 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 사도 바울 예수 믿기 전에 사울, 이 사람의 그 멋있는 그의 인품에 대해서 그것을 기록한 성경이 빌립보서 삼 장 사 절 오 절 육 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라. 무슨 얘기냐면 누가 똑똑한 체 하면 그래? 네가 얼만큼 똑똑해? 나도 너만큼은 똑똑해, 이 뜻이에요. 사실상 사도 바울처럼 훌륭한 사람, 제가 그 다음 말씀 읽어볼까요? 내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여러분, 이걸 뭘 가리키느냐? 유대인들 사이에서 율법을 가장 많이 지킨 사람, 잘 지킨 사람이 최고예요. 지금 이 바울 사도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제가 이걸 보면서 이렇게 원고에 적어 놓았습니다. 갖출 것을 다 갖춘 사람, 더 나아가 모든 혜택을 다 받은 사람, 그리고 완벽한 조각품. 같은 남자지만 장동건 씨를 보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한번 했어요. 당신네 부모는 당신 만들 때 조각칼 가지고 코도 깎아놓고 다 완벽한 작품 만들어서 세상에 내보냈으니 우리 어머니하고 우리 아버지는 뭐 됐다냐? 완벽한 조각. 요즘에 아주 뭐 이제 끝난 드라마지만 신사의 품격에서 뿅 갔더구만요 다. 저는 그걸 안 봤어요. 왜 안 봤겠어요? 조각품 앞에서 내가 뭐 하려고 앉아있겠어 거기다가. 아, 참 잘생겼어요. 그지요? 바울은 인물보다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 보면 키가 작았다. 너무 감사해. 저는 그냥 그거 하나만으로도 만족해요. 너무 감사해. 음, 다른 사람에 비하여 작은 키로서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다면 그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보다도 더 멋있는 것이 바로 뭐냐? 그렇게 완벽한. 그런데 여러분, 잠시 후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니라. 아멘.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상상할 자, 우리 제가 표현을 이렇게, 여기가 바울이 가지고 있는 스펙이야. 그냥 경력, 이력 막 가지고 있는 모든 거.
세상 사람들은 요거 가지지 못해서 죽이고 찌르고 소리 지르고 빼앗고 난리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다 소유해버렸어요 지금. 그래서 어느 날 예수님 만나서 어떻게 따라가 보더니 저쪽 동네, 이쪽 동네에 와가지고 예수님 만나고서 어떻게 하더니 여기 와가지고 나 이거 이제 안 할게, 나 이거 다 필요 없어 하고 다 버려버리고 예수님께로 가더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이에요. 왜 이러는 것일까요? 왜 그렇게 화려한 간판을 버리는, 요즘 말로 말하면 불편한 진실을 가지고 있을까요? 한마디로 예수님 때문에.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다시 한번 예수님 때문에. 오늘 우리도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오셔서 뭘 원하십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변화됐다는 말씀 듣고 나도 그래야지, 그렇게 하면, 그런 마음 가지면 저는 오늘 설교가 성공한 것이고 여러분들은 오늘 예배가 성공한 거예요. 바울 사도가 막 그런 것과 뭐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여러분 배척하지 마시고 뱉지 마십시오. 나도 바울처럼 예수님 때문에 변화될 수 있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너무 아깝잖아. 너무 아깝잖아. 이걸 만들기가 얼마나 힘드는데. 그런데 가더니 거기에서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새로운 것을 목격하고 소유하고 온 다음에 이것을 폐업해버리고 이것을 개업했단 말이에요. 여기가 바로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란 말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잘 나가던 사람이 여기 와서 잘 나갔느냐? 아니에요. 여기에 와서 잘 나간 게 없어요. 예수 안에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 바울 사도의 삶을 보십시오. 사십에 하나 감한 매가 서른아홉 대예요. 한 번 매를 서른아홉 대를 맞는데 다섯 번이나 맞았다고 고린도 후서에 기록합니다. 매 맞았어요. 굶주렸어요. 위험이 뒤따랐어요. 또 복음을 어떻게 해서 전해서 귀부인 몇 사람을 이렇게 전도해 놓으면 조폭과 같은 유대인들이 와서 와 소리 질러서 그, 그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을 흐트러 놓고, 사실상 바울 사도는 복음의 열매가 없었습니다. 노골적으로 얘기해 봅시다. 바울 사도가 복음 전파해서 많은 열매를 맺었다. 그게 없어요, 성경에. 고작 감옥에 갇혀 있는데 누구 하나가 이렇게 들어와. 너는 어디서 왔느냐? 예, 오네시모, 저 빌레몬 집에서 왔습니다. 왜 왔냐? 도둑질했다며요. 도둑질해가지고 왔습니다. 예, 이 나쁜 녀석. 이라 예수님 믿어라. 안 믿을게요. 그래도 믿어야 된다. 감옥에서 고작 전도한 오네시모 한 사람.
그리고 매맞고 빌립보 감옥에 들어갔을 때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고 기도하지요. 간수가 그 결국 그러니까 쉽게 해서 간수 가족 하나 구원한 거. 저 강가에 가서 복음 전해서 루디아 그 사람 여자 마음 하나 열어서 그 사람 예수님, 숫자적으로 따진다면 몇십 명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어쩌면 바울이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었을까? 다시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한 번 더 큰 소리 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꼭 그렇게 큰 소리를 해라고 해야만 해요. 한 번 더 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변화된 역사. 그게 행복이에요. 그게 행복이에요. 우리 생각이라면 바울이 이 정도의 여기, 여기 이렇게 잘 나가던 사업을 폐업하고 이제 좀 이쪽으로 와서 개업을 했단 말이에요. 예수 개업을 한 거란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죠? 로마 교황청, 로마 베드로 성당. 이런 베드로 성당은 어마어마합니다. 거기는 또 저 가톨릭 계통에서는 막 그 음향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합니다 하면서 막 그냥 이렇게 울림이 있어서 굉장히 멋있어요. 거기에 가서 그냥 베드로가 예수 믿으세요, 서, 서, 서. 믿으셔야 됩니다 하면서 하면은 사람들이 웅장해가지고 엄청난 순식간에 로마 사람들이 다 예수 믿고 세계 방방곳곳에 복음이 전파됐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데 바울에게는 그런 것은 없었고 매맞고 헐벗으면서도 행복했단 말이에요. 한 번 더, 예수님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안에 행복이 가득하니까 어떻게 견줄 수 없는, 견줄 수, 이것과 이것에 견줄 수 없는, 제가 지금 몇 번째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왜 가치관을 알면요 이것을 버릴 줄 아는 거잖아요. 우리가 우리 지난 말씀드렸듯이 형과 동생이 있는데 형이 약간 어리버리하게 생겼어. 동네 가, 놀러 갔는데 동생이 가보니까 여러 여러 사람들한테, 친구들한테 형이 둘러싸여져 가지고 바보 취급을 받는 거야. 야야야야, 이게 오백 원짜리냐 천 원짜리냐? 내가 천 원짜리라고 하면은 오백 원 줄게. 그러니까 형이 그래, 그게 천 원짜리다. 아이고 바보, 오백 원짜리를 천 원짜리래. 그래, 오백 원 가져라, 오백 원 가져라. 동생이 보니까 활딱 지나는 거야. 어쩌면 저렇게 병병자 신신자처럼 사냐고요. 집에 온 형에게 막 이야기했어. 형, 왜 이렇게 병신처럼 살아? 어떻게 이게 오백 원짜리야? 이게 천, 저, 저, 천 원짜리, 오백 원짜리지. 까불지 마. 삼천 원 벌었어.
그게 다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바울 사도를 향하여 여기처럼 좋은 게 많은데 왜 거기 가서 고생해요? 제가 표현해 볼게요. 까불지 마요. 마음이 평안해. 아멘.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행복이에요. 그걸 소유한 사람은 남이 알지 못한, 남이 깨닫지 못한, 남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뺏어와야 되고, 입에 거품 내면서 소리를 질러야 되고, 칼로 찔러야 되고, 이게 아니라도 다 버리면서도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이 멋진 신앙, 오늘 우리의 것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행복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말씀 볼까요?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그러면 여기에서 그 화려한 스펙을 다 버리고 이쪽에 와서 별것 아닌 것처럼 좀 살아갑니다. 그러면 바울 사도에게 마음이 편하고 좀 좋아야 되는데 거기에 성경 보니까 육체에 가시가 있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많은 학자들이 가시에 대해서 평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강한 다메섹 도상에서 빛을 받을 때에 눈에 문제가 있었다. 안질병이다. 안질병일 것이다. 어떤 사람은 안질병을 잘못 알아들어가지고 바울이 간질병에 있다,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하도 많이 굶어서 이 사람에게는 위장병이 있다. 어떤 사람은 하도 많이 맞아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겼다. 막 별별스러운 얘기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가시는 찌르는 거예요. 가시는 괴로운 거예요. 그래요? 육체에 가시가 있어, 육체에 빌병이 있었다. 왜 이게 괴로움이냐? 남의 병은 다 고쳐주면서 자기 병은 못 고치네, 못 고치네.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기가 쉽잖아요. 그런 것 자체가 괴로움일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유대인들이 가시라 그래. 왜? 유대인들이 너무 괴로움을 줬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도 일리가 있어요. 중요한 건 어쨌든 바울에게는 가시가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 하나님, 이것을 빼주세요. 나 이거 화려한 거 다 폐업하고 여기서 개업했는데 주님이 이것을 치료해 주시고 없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그 말은 한마디로 말해서 너 가시 있냐? 그냥 그렇게 살아. 어, 가시 있어? 내가 빼줘야지. 가시 있어? 괴로워? 살아. 이렇게 냉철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왜 믿어야 되냐고 할 그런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가시. 그래. 네가 가시가 있음으로 인해서 네가 약하다고 느껴질 그때 내가 너와 함께하지 않느냐. 이게 가치관이에요. 이것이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이 있을 때 이것을 양보할 수 있는 이 영적인 사람 앞에 가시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그에게 있었던 것을 보면서, 여러분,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가시가 있어요. 제가 질문할게요. 여러분, 이 질문을 잘 대답하시면 이따가 점심 식사 제가 이렇게 드릴게요. 소는 무슨 숨 쉬어요? 오십 퍼센트는 맞췄어. 비둘기는? 새는 무슨 숨 쉬어요? 그렇게 물어볼 줄 알았지. 고정관념을 깨자고요. 소는 무슨 숨 쉬어요? 까마귀는? 까마귀는 까마귀 숨. 새는? 그까짓 게 무슨 고난이요. 나 같은 건 더, 내가 더 크면 내가 그만큼 믿음도 크다는 것을 스스로 여기고 감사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거기까지 가는 게 믿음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그겁니다. 가시가 있느냐? 그대로 살아. 가시가 있음으로 인하여 너는 자만하지 않아. 자만하지 않고 그, 그 가시 속으로, 가시 속으로 내 은혜가 흘러가고 있는 거야. 어떤 것이 더 중요하냐? 가시 없이 교만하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는 자 되지 말고 차라리 가시가 있어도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면 그것이 최고가 아니겠느냐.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이 말씀 들으면서 아멘 할 줄은 모르지만 정작 어려움이 있을 때는 그것도 저것도 다 생각이 안 들겠지만 이런 말씀 생각하며 가시가 있는 속에서도 하나님 찾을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믿음을 가진 자가 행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가시 때문에 주님 앞에 있게 된 것, 어떤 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어떤 일 때문에 예수를 멀리하고 예수를 버리고 기도 자리를 떠나고 섬김의 자리도 떠나지만 정작 믿음인 사람은 어떤 일 때문에 오히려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 바라보게 되고 전화위복이에요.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면 돌이 있어. 산 돌이야. 어떤 사람은 그 돌을 버려버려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버려진 그 돌을 가져다가 놓고 지대를 쌓아서 건축을 해요. 건축하는 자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 버리는 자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자기가 버렸어. 버린 것 때문에 결국은 뭐가 되느냐? 자기가 그 돌에 부딪혀서 멸망한다고 베드로전서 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힘들어도 이것 때문에 못 살겠다가 아니라, 그래, 이것 때문에 내가 이만큼 존재하는 거지. 한번 따라서 합시다. 이것 때문에 내가 이만큼 산다. 아멘. 이것이 없으면 더 좋을 것 같지만 이것 없으면 자칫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이것 때문에, 가시 때문에 기도하게 됐고 가시 때문에 은혜 받게 됐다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이 세상의 화려한 간판으로는 도무지 참 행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온 바울 사도는 달라졌어요. 행복을 찾고 난 다음에 그 행복한 사람답게 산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옆에 분에게 인사합시다. 행복하십시오. 이렇게 한 번 더 인사하세요. 내가 보니 당신은 참 행복합니다. 내가 보니 당신은 참 행복합니다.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셔. 당신이 나를 알아? 뭘 알아? 내가 오늘 아침에 어떻게 하고 교회 온 줄 알아? 혹시 그럴지 모르지만 어떻게 하고 교회 온 줄 알아? 그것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기도해요. 뭐라고 기도하느냐? 나에게도 행복을 주시옵소서. 나에게도 은혜를 주시옵소서.